남친이 기념일을 아예 안 챙기는 타입이더라. 처음엔 몰랐어. 그런데 내 생일날 일이 있었어. 남친이 평소에 내 생일 날짜는 알고 있었는데 정작 그날 되니까 까먹은 거야.
오늘 뭔 날인지 몰라?
했더니 하길래 당황했다.
어, 뭔 날이야?
사실 선물 같은 건 안 받았어. 그냥 한마디만 해줘도 좋았을 텐데 그날 밤에 서운해서 혼자 많이 울었던 것 같아.
생일 축하해.
다음날 사과는 받았는데 또 100일도 그냥 넘어가더라. 내가 먼저 100일 축하해 하면서 편지도 써줬거든. 근데 돌아온 대답이 였어.
100일이었어. 시간 빠르네.
남친 폰 보니까 디데이도 아예 안 해놓고 있더라.
나 때문에 이런 거 챙기는 게 부담스러워?
물어봤더니
아니야, 그냥 원래 이런 거 잘 안 해.
하는 거임. 그러다가 어느 날 남친한테 솔직하게 말했어.
기념일이나 생일 같은 건 나한테 되게 중요한 거야. 특별한 날을 함께 기억하고 싶어. 이런 게 내 사랑 표현 방식이기도 하고.
남친이 그제서야
아, 그런 거구나. 미안해. 나는 그런 걸 중요하게 생각 안 해봐서 몰랐어.
하더라. 그 뒤로는 달라졌어. 완벽하지는 않지만 노력하는 게 보이더라. 내 생일 일주일 전부터.
생일 뭐 하고 싶어?
물어보고 100일 기념일엔 작은 선물도 준비해주고. 지금 생각해보니까 서로 사랑 표현하는 방식이 달랐던 것 같아. 난 기념일 챙기는 걸로 사랑을 표현하는데 남친은 일상에서 챙겨주는 걸로 표현하는 거더라. 솔직한 대화 한 번이 모든 걸 바꿔놨어. 서운함만 쌓지 말고 마음을 터놓고 얘기해보길 추천할게. 연애는 서로 맞춰가는 거니까 말이야.